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바로 그날 제자들 가운데 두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60스타디오 떨어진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고 있었다. 현위치 이렇게 가서 1번 대성당과 사무실을 보시고 2번 야외 중앙지대 순교터에 있다가 여기서 같이 3번 십자가의 길은 안 할 테고 순례센터 도장 찍고 화장실 가셨다가 형구돌 보고 황석두룩과 묘지를 같이 가셔서 같이 기도하고 옛날에 있던 향청을 보고 다섯 성인상 하면서 나오면 되겠습니다. 남들이 가지 않는 길로 가있어. 여기 순례 도장 찍으실 분 여기 있네요. 도장. 순례 도장.
찍거든.
저도 찍어주세요.
아, 나 종이, 언니.
오.
아, 언니 종이 없어?
저기 어떻게 여기다.
나 책 안 갖고 왔단 말이야.
짜잔.
너 차에 놓고 왔어.
연풍순교 성지. 형구돌. 순교터 사형장. 대형 십자가 부근의 이 장소는 순교자들이 순교한 사형장이다. 신앙을 지키며 천주교를 믿다가 잡혀온 교우들이 형방 건물에서 갖은 고문을 당한 후 배교하지 않으면 옥에서 끌어내어 이곳에 처형하였다. 김요셉 치명순교 전 바오로가 형구돌로 순교했다고 전해진다. 기도하면서 시작성가 함께 부르겠습니다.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찬양하다 순교자 주님의 용사여 높으신 영광에 불타는 넋이여 고초를 당하고 배교하지 않으면서 이곳에서 처형당했던 그 순교터잖아요. 따라서 우리의 순교 성인들께 또 우리를 위해서 빌어달라고 청하면서 전교식 청하면서 다 함께 주모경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성 황석두 루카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김요셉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전 바오로 이름 모를 수많은 무명 순교자들이여 빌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네 개 중에 하나는 절두산, 세 개는 여기, 아까 거기 하나, 여기 하나, 또 어딘가 하나 있을 거예요. 잘 찾아보세요.
그러게요.
네.
그러면 여기 머리를 여기다 어떻게 머리가 들어가지 않을 것 같. 좁은데 어떻게 들어갔지 머리가?
해보실래요? 한번 해보시죠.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안 들어갈 것 같아.
<laughs> 해보시면 알 수 있어요. 여기서 자,
안 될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그러니까 죽을 수 있는, 그래야 죽죠. 이렇게 이게 머리 안 들어가 죽지. 이게 되면 여기 이렇게 꽝꽝 찢는 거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아, 찢어서.
찢어서 머리가 여기 밖에서 여기다 줄을 넣어요. 줄을 넣어서 목을 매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빡 당기면 머리가 꽝 찢죠. 그러면 머리가 어떻게 돼요? 터지겠죠. 그래서 여기가 형구돌 좀 오래된 거 보면 이렇게 빨개요. 돌에 피가 새겨져서.
우리가 약간
네. 자, 해보시고 싶은 분, 간접 체험하고 싶으신 분.
아니 나는 그래가지고
<laughs>
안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생각만 해도 무서워서 못하겠어.
그래도 여기 아까 거기 순교터고 여기도 우리 황석두루카 성인 또 한국 천주교 안에서 다블리 안토니오 주교님 옆에서 복사 쓰면서 회장처럼 그날 이제 언어적인 게 한문을 이제 천주교에서 왔던 것들 이제 번역하는 데서 큰 도움을 줬잖아요.
네.
그러면서 평생 그 과거를 보러 가라고 했던 아버지의 말을 어찌 보면은 예, 안 들었지만 오히려 천상 과거, 지상의 과거가 아니라 영원한 한미 천상 나라의 과거에 급제한 분이잖아요. 아까도 일화가 있던 것처럼 아버지가 작두 갖고 와서 작두를 열고서 목 집어넣으라고 했는데 어떻게 해요? 자르시라고 이게 목을 집어넣었던 분이에요. 그래서 밟으라고. 그런데도 그렇게 하고 아버지가 충격받았는데 2년 동안 루카 성인이 한마디도 안 했대요, 방에서. 그래서 그냥 아버지는 아들이 벙어리가 된 줄 알았대요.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어느 날 아버지라고 하길래 네가 말을 하더냐 하더니 저 말할 줄 압니다. 그래서 야, 그러면 네가 그렇게 믿고 있는 천주가 누군지를 좀 알 수 있도록 내가 한번 공부해보겠다 해서 온 집안이 다 천주교로 개종을 하게 된 거잖아요. 그런 가운데 이제 부부라는 평생 동정의 삶을 사셨고, 또 그 가운데서 우리가 갈매못 성지에서 우리 순교하셨던 군문요수용으로 목 이제 장대에 달려서 그렇게 되셨지만 지금은 이제 이곳에 다시 오셔서 편하게 쉬고 계시는 우리 루카 성인을 위해서, 저희를 위해서 빌어달라고 해야겠죠. 전구를 청하면서 다시 한번 주모경 또 바치고 이동할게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황석두 루카 성인이시여, 이 지상에 있는 힘과 권력이 아니라 하느님 앞에서 영원한 생명을 위해 또 모든 것을 내려놓고 따르셨던 또 성인의 모범을 따라 저희들도 또 삶 안에서 영원한 생명의 구원의 길을 찾고 따를 수 있도록 전구하시길 청하면서 주모경 함께 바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성 황석두 루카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노기남 대주교님, 황석두 루카 성인의 이 묘 주례 마지막으로 하셨구나. 여기서 마지막 공식 행사가 우리 노기남 대주교님께서. 향청은 지방 수령의 행정을 보좌하던 자치기구로 풍속을 바로잡고 향례를 감찰하며 민정을 대변하는 등의 일을 했습니다. 1963년부터 천주교 연풍공소로 사용되었습니다. 공소 건물로도 사용. 이 나무가 되게 멋있다.
나무요.
네, 나무가 멋있어. 엄청 커. 이 느티나무 뭐지?
되게 품이 크잖아요.
품이, 예.
많은 사람을 이렇게 안고 있는 것 같아요.
커서 좋네요. 다섯 성인.
식당이에요. 식당이고 그 뒤에 건물이 저게 공소로 썼던 거래요.
자, 여기 보십시오. 자,
김치, 네, 치즈,
하나, 둘, 셋.
스마일.
자, 다시 한.
표지석 여기 있네. 진안리 성지. 최양업 신부님 선종한 곳. 어우, 겹벚꽃 너무 이쁘다. 겹벚꽃.
드론이 어떻게
그럼 우리 박영자 최영업 토마스 신부님 시복시성 기도문 함께 드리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지극히 좋으신 하느님, 최양업 토마스 신부를 밖으로 풍성받는 교회의 든든한 목자로 세워주셨음에 감사드리나이다.
어, 그래요? 어. 짜잔. 네. 아, 좋네요. 좋아. 공짜로. 역시 공짜가 최고야.
맞아요. 공짜 최고예요.
오.
안 보여.
일단
저는 문경시 문화관광해설사 김영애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기가
네, 반무릎, 2열 반무릎. 됐어요. 다.
사랑해요. 다시 한번 문경새재
사랑해요.
그렇지, 목을 못 들어가요. 그러면 그 오는 적들이 얼른 얼른 못 넘어오겠죠, 그죠? 그걸 그리고 이 안에
빨리빨리.
아, 을르을르가 그거요? 을르을르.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나를 넘겨주소. 자, 문경새재.
아! 나오겠지?
여기밖에 없어요. 깨끗하게 다 한물에서 된 거기 때문에 한물에서 거는 전 세계적으로
5, 4, 3, 2, 1,
저는 김동미 도미니카입니다. 제 마니또는 헌화의 이수영 율리아나 자매님이셨는데요. 작은 선물 건네기, 사탕, 초콜릿, 음료. 그래서 사탕 2개 드렸습니다. <laughs> 다음에 더 드릴게요.
아,